여러분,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어디일까요? 바로 엔터식스입니다. 오늘은 엔터식스를 구경하러 할 참인데요. 자, 엔터식스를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안양점 엔터식스 고고싱! 자, 엔터식스 구경하러 갑니다. 자, 엔터식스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지하 매장입니다. 자, 와, 자동차도 있네요. 와. 제가 한 가지 말씀해드릴 게 있다면 여기가 지하 1층입니다. 엔터식스 지하 1층에서 8층까지 한 번에 가는 엘리베이터 있을까 없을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여기 뒤에 있는 데가 엔터식스 여기가 측면 안내고요. 여기는 지하에서 1층으로 올라가는 곳입니다. 그럼 8층으로 한 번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어디 있는지 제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보고 따라오시오. 네. 여기 옆에 있는 문 보이시나요? 여기 옆에 있는 문이 진짜로 8층까지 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여기 문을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기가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요. 이 엘리베이터가 8층까지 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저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주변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이제 8층까지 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네, 지하 1층 도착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는 지하 3층에서 9층까지 가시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8층 눌러주겠습니다. 엔터식스 제가 홍보 촬영하는 중이거든요.
예.
사람들이 이용 많이 하라고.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네, 제가 조금 홍보가 늦었는데 여기는 엘리베이터는 9호기 엘리베이터고요. 이 엘리베이터는 실제로 지하 3층부터 9층까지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이 엘리베이터는 한 번에 지하 1층에서 8층까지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니 진짜 급한 상황일 때는 9호기 엘리베이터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8층 롯데시네마 입구입니다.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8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엘리베이터를 타면 바로 이제 지하 1층에서 8층까지 올라간 엘리베이터고요. 엘리베이터 입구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리베이터는 예전에는 2층에서 8층까지밖에 안 갔어요. 이제는 6층도 갑니다. 믿기 어려울까봐 제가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진짜 6층이 가요. 거짓말 아니라. 아, 이거 탑시다. 이게 좀 빠릅니다. 네, 여기 엘리베이터는 원래는 제가 서 있는 데는 그 10호기 엘리베이터고요. 이 2층에서 8층까지 가는 엘리베이터 아마 많이 아실 겁니다. 자, 이제 도착했네요. 원래는 이 엘리베이터는 6층에 안 갔었어요. 이제 6층도 갑니다. 눌러드리겠습니다. 불 들어오지요? 이제 6층 갑니다. 네, 6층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 6층은 어떠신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자, 6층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지금 제가 있는 쪽에 6층이고요. 여기는 2층에서 8층까지 가는 엘리베이터 쪽이거든요. 진짜 6층이 씁니다. 진짜로. 6층 진짜 잘 꾸며놨네요. 원래는 여기가 6층이 안 갔었어요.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이 원래 여기 6층이 안 갔었어요. 진짜로. 이제 만약에 급한 상황일 때는 엘리베이터가 만약에 잘 안 온다 싶으면 제가 옆에 있는 이 10호기, 11호기 엘리베이터 이용해 주시면 2층 다음에 6층, 7층, 8층으로 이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게임장입니다. 6층부터 구경했습니다. 여기가 게임장입니다. 와, 나 여기가 서점이고요. 와, 6층부터 내려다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식스 안양점 6층입니다. 6층에서 자, 6층을 봐봐. 이렇게 돼서 자, 밑에 내려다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아찔하죠. 6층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로 너무 아찔하죠. 진짜. 제가 이 서 있는 데가 6층이거든요. 자, 6층에는 뭐가 볼거리가 있을까요? 한번 봅시다. 제가 옆에 여기 뒤에 있는 쪽은 여기는 푸드코트 식당하고요. 여기가 이제 돈 교환전인 것 같아요. 여기가 셀프바 돈 교환전이고, 여기 뒤에 있는 데가 와팡으로 와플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엔터식스 6층부터 구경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Hey, is someone there? How many bottles?
진짜 너무 잘해놓은 것 같아요. 진짜. 자, 제일 볼거리가 가득한 6층. 여기가 회전 목마 있는 쪽이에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회전 목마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저도 회전 목마를 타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로 갈까요? 어머, 이게 잘 안 돌아가네요. 회전목마 돌아가야 되는데 왜 이게 안 돌아가지? 왜 이게 안 돌아가지? 아, 참 웃기네요. 아, <laughs> 어쩔 수는 없고 일단 6층은 이게 스낵바로 되게 간편한 식당을 맛볼 수 있고요. 이 6층을 구경했으니까 사람은 먹고 싶은 건 끝도 없잖아요. 이제 7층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층을 구경했으니 이제 7층을 구경해볼까요? <laughs> 자, 이제 7층을 구경하러 갑시다. 엔터식스. 자, 올라가면서 여기 경치를 봐야죠. 와, 봐봐요. 얼마나 아찔해요. 자, 이제 7층 올라가는 중입니다. 와, 이렇게 꾸며놨어요. 진짜 7층은 진짜 아름답네요. 일단 7층은 뭐가 있냐면 7층은 일단 전문식당 갑니다. 제가 지금 여기 이제 7층은 도착했는데 엔터식스 7층은 전문식당 갑니다. 자, 7층은 식당에 뭐 있냐면 홍수 게찜닭이 있고 그 다음에 99 왕돈가스집도 있어요. 진짜 99 왕돈가스집은 가격이 얼마 하는지 한번 볼까요? 와, 왕돈가스 9,900원, 꼬치우동 6,000원, 냉모밀 6,000원, 냉면 6,000원. 역시 음료수 쪽은 안 비싼데 음식 쪽은 살짝 그런 면이 있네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전문 식당 간데. 그 다음에 용호 낙지점이 있어요. 용호 낙지점, 낙지 맛을 먹을 수 있는 곳이고, 와, 여기가 아마 뷔페인가봐요. 여기가 뷔페 식당이 있는 것 같아요. 7층 여기 뷔페 식당이 있고, 근데 더 놀라운 건 7층에서도 내려다볼 수 있게끔 해놓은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7층에서? 와, 정말 아찔아찔하죠? 와, 샤브샤브가 있고, 7층에는 뭐니 뭐니 해도 회를 빼놓을 수가 없는지 샤브보트가 있고, 짬뽕 지존, 짬뽕을 맛볼 수 있는 짬뽕 지존이 있고, 그 다음에 가마솥밥 냉면이 있는 것 같아요. 가마솥밥 냉면. 그 다음에 여기가 델리처리 이런 식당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입구가 이제 7층에서 8층 올라가는 전용인 것 같아요. 롯데시네마. 여기가 술집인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술집이고, 자, 여기가 이제 혼밥 대장 있는 쪽이에요. 그 다음에 더 웃긴데 엘리베이터 보세요. 7층 입구는 어떠냐면 봐봐요. 엘리베이터가 완전 벽화로 꾸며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도 제대로 붙여놨네요. 2층, 6층, 7층, 8층 전용 엘리베이터 <laughs> 붙여놨네요. 2, 6, 7, 8층. 근데 옛날에는 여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진짜로 이 엘리베이터도 7층 다음에 2층이었어요. 그래도 2층하고 7층, 8층 갈 때 6층이 안 써져 그런데 실제로 여기 6층 갑니다. 처음 오픈 당시에 진짜 제말 믿어줘. 6층 진짜 운행 안 했어요. 진짜 17년 만에 운행한 층이다 보니까 그렇고, 만약에 여기 지하로 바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옆에 엘리베이터 문 있죠. 여기 문 진짜 열어볼게요.
네. 이 엘리베이터 타시면 되겠습니다. 이 엘리베이터가 실제로 지하 3층에서 9층까지 가는 엘리베이터이기 때문에 이 엘리베이터 타시면 지하까지 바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진짜. 아이고, 문 닫히네요. 네, 여기 있는 엘리베이터가 진짜 지하까지 내려가는 엘리베이터예요, 실제로. 와. 나 반대편 엘리베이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7층은 진짜 완전 부엌에 온 느낌 같아요, 진짜. 네, 7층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와, 완전 옷가게 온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옥상에 갈까 안 갈까 한번 눌러볼게요. 뭐 다 내려가네요. 잠깐만, 옥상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옥상 되나 안 되나. 어머, 옥상 잠가놨네요. 아무래도 옥상은 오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얘기하겠지만 처음 갈 때는 옥상이 운영했었습니다, 진짜. 근데 아직 옥상이 오픈이 안 됐던지 옥상 오픈 계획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오픈되면 좋은데. 이제 6층하고 7층을 구경했으니 이제 5층 구경해볼까요? 일단은 오늘은 다 구경을 못 해드려요. 일단은 오늘은 8층 영화관, 7층, 6층을 구경해봤으니까 이제 5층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로 얼른 내려가 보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잠깐 비켜주십시오. 자, 여기 5층 캐주얼 제간에 도착했습니다. 5층부터 이제 옷매장입니다. 5층 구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층 엘리베이터 입구도 한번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와, 5층은 이렇게 꾸며놨어요. 야, 여기가 5층 입구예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여기가 5층 입구를 이렇게 꾸며놨어요. 엔터식스 구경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5층에 했는데, 야, 5층은 먹을 것도 많네요. 와.
와, 5층은, 자, 5층에 유명한 데 있다면 커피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5층은 메가트론 커피. 아, 마이웨이네요. 마이웨이 237 커피가 있는데 여기 커피점 한번 <laughs> 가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잘해놓은 것 같네요. 야, 5층. 5층에는 더 유명한 거는 징검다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5층에서 한번 내려다 볼까요? 와. 와. 자, 이제 5층 구경했으니 4층으로 내려가 보실까요? 네, 4층은 스포츠 아웃도어 매장인 것 같습니다. 4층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은 아웃도어 매장인 것 같습니다. 네, 4층은 이렇게 꾸며놨네요. 와, 4층 엘리베이터는 5층과 달리 좀 칙칙한 느낌이십니다. 7층이나 6층을 가보시면 이 엘리베이터는 진짜 너무 잘 꾸며놨어요. 5층은 완전 밝죠. 근데 4층은 약간 칙칙한 느낌이 드는군요. <laughs> 자, 이제 4층도 구경했으니 3층을 구경하러 가실까요? 자, 아참, 4층에 빼놓을 수 없는 곳이 한 군데가 있긴 있어요. 바로 아이스크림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4층은 바로 아이스크림점이 있어요. 4층은 먹을 곳이 있다면, 네, 브랜드 파파스 아이스크림 먹을 곳이 있는 것 같네요. 슈크림 전문 디저트 카페. 자, 이렇게 먹는 곳이 있네요. 자, 이거 4층 구경했으니 3층 내려가서 3층 여성 켄주로 란제리 매장인데, 자, 3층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3층은 여성들이니까 여성 매장을 구경하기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북카페를 한번 구경해볼까요? 북카페 어떻게 됐는지. 와, 3층은 완전 북카페 매장인데 북카페에서 2층으로 내려갈 수 있게 만들었어요. 와, 이런 계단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 와, 완전 신기해요. 야, 진짜 롯데백화점 안양점 시절만 해도 이런 곳이 없었어요. 진짜 너무 잘 꾸며놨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2층 입구고요. 네. 네, 2층도 이런 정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2층은 빼놓을 수 없는 거 있다면, 네, 여기 엔터식스 프라이가이드 정원이 있어요. 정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진짜 이런 정원이 있는 것 같아요. 와, 너무너무 신기해요. 진짜, 와, 완전 정원 온 느낌?
나도 내가.
일단 2층에도 이제 투썸 플레이스 이런 커피점이 있는 것 같아요, 2층은. 네, 제가 원래는 층을 다 보여주려고 했었어요. 근데 다 보여줬으나 시간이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렇지만 엔터식스 진짜 너무너무 구경할 게 제가 시간 없어 이거밖에 못 구경했지만 너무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롯데백화점 안양점 시절보다 너무 좋고요, 일단. 그래서 2층에서도 한번 우러러볼까요? 2층에서 한번 높게 한번 볼까요? 2층에서 1층 봤을 때 그렇지만 봐보세요. 와, 얼마나 한다, <laughs> 6층까지. 네, 2층은 이렇게 해서 단 것 같고요. 1층하고 지하는 구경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아참! 이벤트 하는 곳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일단은 이렇게 꾸며놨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나가게 되면 바로 안양역점이 있어요. 엔터식스 안양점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안양역 나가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게 2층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안양역점이고 밖으로 나와보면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엔터식스고요. 멀리 가서 보여드릴게요. 멀리 가서. 여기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뒤가 시계가 있어요. 여기 뒤가 시계고 여기가 엔터식스 입구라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와, 엔터식스 얼마나 좋아요. 그치요? 진짜 제가 여기까지 찍지만 1층하고 지하 1층은 추후에 시간 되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엔터식스 안양점 시간 나면 꼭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